남은 물은 버리세요. 커피포트 물 재사용이 위험한 진짜 이유 탑 파이브. 여러분, 커피포트 물 그냥 채워서 계속 쓰시나요? 사실 이 습관 생각보다 훨씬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끓인 물을 다시 끓이지 말아야 하는 이유 탑 파이브 과학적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. 탑 파이브. 산소 부족으로 맛이 급격히 나빠진다. 물이 오래 방치되면 용존 산소가 사라집니다. 산소가 부족한 물을 다시 끓이면 훨씬 밍밍하고 쓴맛이 납니다. 특히 커피차 맛이 확 꺾이는 이유가 바로 이것. 탑 포. 미네랄 농도가 올라간다. 물이 끓고 나면 수분은 증발하지만 칼슘, 마그네슘 같은 무기질은 남아 농도가 높아집니다. 이걸 계속 반복하면 스케일 석회질이 쌓이고 기기 수명까지 단축됩니다. 탑 쓰리. 중금속 농축 위험. 보일러 코팅이 안 된 포트나 오래된 제품은 아주 미량의 중금속이 용출될 수 있습니다. 물을 여러 번 끓이면 그 미량들이 농축되어 축적될 수 있죠. 특히 낡은 포트는 주의. 탑 투. 박테리아가 번식하기 쉬운 환경. 커피포트 내부는 습기, 따뜻함, 잔류 미네랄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갖춘 환경입니다. 밤새 남겨둔 물은 세균 번식, 다시 끓여도 완전 제거. X. 특히 만든 지 오래된 바이오필름은 고열에도 일부 생존합니다. 탑 원. 잠재적 발암물질 형성 가능성. 수돗물 속엔 아주 적은 양의 질산염, 염소 잔류물, 불소, 중금속 등이 포함돼 있습니다. 물을 반복해서 끓이면 이 성분들이 농축 화학적 변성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. 즉, 한번 끓인 물을 계속 재가열하는 습관은 장기적으로 위험이라는 결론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매번 새 물로 채워서 끓이기. 포트는 일주일에 일에서 이 회 식초 또는 구연산 청소. 오래된 전기포트는 교체 고려. 답은 작은 습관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 기기 수명도 늘리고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. 커피포트 물 남은 건 버리고 새로 채우세요.